12번 문제 문장 삽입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삽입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유형이고요. 혹시 힌트, 즉 대명사나 관계사가 혹은 접속사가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주어진 문장은요, 대명사도 없고 관계사도 아니, 접속사도 없습니다. 논리독해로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른 개인들은요, 선호합니다. 뭘 좋아하느냐? 일과 가족의 역할을 integrate, 통합한다는 겁니다. 더한다는 거죠. 통합하는 걸 선호한대. 하루 종일 자, 일과 가족의 역할을 통합하는 걸 선호한다. 그러면 앞에 거는 이 통합의 반대 마이너스니까 분리한다는 내용이 나오면 되겠네요. 자, 즉 분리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통합으로 이어지는 요 공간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boundary 하면은 경계라는 의미예요. 그쵸? 일과 집 사이의 경계라고 하는 것들은 blur, 희미해집니다. 흐려집니다. 자, 언제? 자, 휴대용 디지털 기술이라고 하는 게 점점 가능하게 만듦에 따라 무엇을 가능하게 만드느냐? 자, 어디서든 어느 때든 일할 수 있는 걸 가능하게 만듦에 따라서 흐려지고 있대요. 당연하겠죠? 일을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으니까, 즉 일이라고 하는 거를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집에 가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둘의 경계가 막혀 있었는데 흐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휴대용 디지털 기술로 인해 일과 가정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다라고 요 문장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좋은 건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이 쓰이고 있습니다. make라고 하는 오형식 동사, it이라고 하는 목적어, possible이라고 하는 목적보어가 나오는데 요 it이 의미하는 거는 뒤에 나오는 to work anywhere, anytime이라고 하는 to 부정사를 나타내죠. 원래 이 가목적어, 진목적어에서 이 진목적어가 이 자리에 원래 있던 녀석이에요. 근데 오형식 문장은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맨 뒤로 보내고 비어 있으니까 가목적어 it을 써준 거죠. 만약에 여기에 가목적어가 빠지고 makes increasingly possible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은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겠죠. 기본적으로 오형식의 가목적어 문장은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게 가목적어 it이 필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뒤에 오형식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진주어로 많이 나오는 녀석은 to부정사나 that절과 같은 명사절이 많이 오게 됩니다. 자, 이러한 형태를 많이 보이는 동사로는요, find, keep, leave, make, consider와 같은 아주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석법은 이 형용사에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하나의 동사로 보고 뒤에 나오는 거를 목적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다음에는 여기서 잘라주면 되겠죠. 점차 가능하게 만들었다. 무엇을? 일하는 것을. 그래서 여기를 가능하게 만들었다. 가능하게 만든다. 하나의 동사로 보시면 되고요. 무엇을?
일하는 것을 목적으로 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개인들은요, 달라요. 어디에서 다르냐? 그들이 그들의 시간을 관리하는, 달려하고자, 어떻게 관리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달라요. 즉, 일과 바깥에서의 책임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들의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는지가 다르다라는 거죠. 즉 뭐냐? 관리 방법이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관리 방식이 다르다. 사람마다 당연히 다르겠죠. 자, 어떤 사람들은 선호합니다. 즉 역할을 분리하거나 분할하는 걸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 경계를 건너 넘나드는 거를 최소화시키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갈라버리니까 일과 일 사이를 나눠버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를 안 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사람들은 자, 이메일 계정을 갈라놓아요. 즉 일용 그리고 가정용, 개인용 계정으로 나눈다는 거죠. 그리고 일터에서는 일을 수행을 하고요. 그리고 가족 일들을 돌본대. 언제 돌보는 거야? 쉬는 시간이나 비업무 시간대 가족 일을 신경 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나눠 놓는 거예요. 그렇죠? 일할 시간대는 일을 하고 쉬는 시간대는 그때 가정일을 돌본다. 명확하게 이 경계를 나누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긴 분리시키는 거죠. 자, 우리는 심지어 보고 있어요. 알게 됩니다. 이러한 분할자들의 더 많은 사람들이 두 개의 전화를 가지고 다니는 걸 보게 된대. 하나는 일용이 되겠고 또 하나는 뭐 개인적 사용을 위한, 즉 뭐 가족용이 되겠죠. 당연히 요 one은 둘 다 뭘 의미할까요? 폰을 의미하게 되겠네. 그쵸? 어쨌든 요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나와 있는 분할에 대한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유연근무라고 하는 것도요, 이러한 개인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유연근무라고 하는 것들은 엄청난 구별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뭐와 뭐 사이에 일에서의 시간과 다른 역할에서의 시간을 구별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유연근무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야? 구별하길 원하는 사람이죠. 구별하기 원하는 사람한테 더 효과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4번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구별하는 겁니다. 그럼 정답은 5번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이러한 것들은 아마도 수반할 수도 있어요. 지속적으로 아이들과 문자 메시지를 교환하는 걸 수반합니다. 어디에서? 사무실에서도. 그리고 집이나 휴가 중에서도 메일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하기보다? 일로 되돌아가기보다. 뭘 하기 위해서? 그들의 받은 편지함에서 수백 개의 메시지를 찾기 위해 다시 일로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집이나 휴가 중에 이런 메일을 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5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하면서 가족을 챙기는 거죠. 통합의 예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은 당연히 5번이 돼요. 그쵸? 4번까지는 분할이고 이 주어진 문장이 나왔을 때 요게 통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통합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boundary 하면 경계라는 의미고요. blur는 희미해지다, 흐려지다, segment는 분할하다, distinction 하면은 분별, 구별, 차이, 마지막 entail은 수반하다를 나타내는 단어가 되겠습니다.